안녕하세요, 세그입니다. 오늘은 점심을 뭘 먹을까 고민을 엄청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님이 댓글로 Mae Pong Sri라는 태국 식당이 있다고 거기 한번 가보라 그래서 왔는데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오기 전에 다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오게 됐는데 어, 진짜 전형적인 태국 로컬샵입니다. 시간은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하고요. 일단 미쉐린 가이드를 받았대잖아요. 너무 기대되고 있어요. 일단 위치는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아, 와, 가격대는 누나 가격대가 안 비싸다.
응?
가격대가 그냥 칠십오, 사십, 뭐 백 바트대.
응.
메뉴 가격은 덮밥 기준 칠십 바트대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아는 로컬보다는 살짝 높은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지만 그렇게 비싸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사드팝, 성쿤. 일단 여기가 오면 주문이 스캔 오더예요. 이걸 스캔을 하시면 주문을 넣을 수가 있어요. 접속도 잘 되고 좋은데 저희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메뉴에 익숙하지 않고 작은 사진으로 보면서 찾는 것보다 메뉴판을 보고 주문하는 게 더 빠르고 편했습니다. 직원분도 그걸 눈치채고 직접 오시더라고요. 어, 가격이 <laughs> 좋다 진짜. 그냥 무쌉 같은 거 맛있긴 맛있어.
무쌉이 뭐야?
그냥 돼지고기 뭐 볶은 거를 밥에 올려서 먹는 건데 우리나라 제육볶음 생각하면 돼.
음. 음.
이거는 맛이 없을 수 없어. 익숙하지 않아서일까요? 메뉴판을 보고 앱에서 번호를 찾아야 해서 처음 온 저희는 메뉴 찾는데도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아, 차라리 사람 불러갖고 하는 게 더 빠르겠어. 이거 찾는 게 너무 힘들어. 메뉴가 너무 많아갖고.
음. 나는 이거 크랩 볶음밥 먹어볼래.
아, 그래 볶음밥 잠깐만.
응. 사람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찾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갖고 써먹겠어? 이거 크랩 볶음밥 뭐야?
응. 에이 십. 메뉴가 많아가지고.
너무 많으니까 찾기가 힘들다, 찾기가.
응. 응.
그래서 나 방금 K까지 넘어왔었는데,
어. 이거 시킬 거야?
어, 이거를 케이 팔을 찾는데, 그러니까 K 뭐까지 찾았거든?
응. 응. 어, 그러면 우리 사람 부르면 안 돼?
케이 식스까지 찾았잖아. 케이 식스, 세븐, 그 다음에 없어. 일단은 맵 너무 불편하다.
찾기가 불편하다고. <laughs> 어.
아,
자, 왜냐면 태국 사람들이 쉬울 것 같은데.
아, 이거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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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 태국 사람입니다. 아, 한국말 너무 잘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한국 사람. 네.
네.
여기 맛있어요?
어, 유명한 식당.
아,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어,
추천 메뉴 있을까요?
추천하는 메뉴 있어요?
음, 저는 이거 유명한,
네.
아.
유명한 아, crab.
아, 이거 유명해요? 그래. 아, 그 다음에 또 추천하는 거.
또 잠깐만요.
네.
저는 한국어 조금 알아요.
아, 어, 잘하세요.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되게 잘하세요.
어, 저는 태국 사람 결혼했어요.
아.
아, 한국 사람이랑 결혼하셔서 잘하시는구나. 오늘 운이 좋네.
어, 그러게, 오늘 운이 좋아.
<laughs>
똠얌 알아요?
아니요, 똠양.
어, 똠얌 유명한
똠, 아, 똠양. 우리 먹으려 했잖아, 똠양.
똠얌. 이것도
아, 무쌉? 카카오 무쌉?
아, 까하오사 맞아요. 어, 그런데 냄새 조금 있어요.
네, 괜찮아요.
음.
까파오, 어, 괜찮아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똠양이랑
네.
아니, 이거 먹을 거야.
누, 누나 이거?
응.
어, 이것도 볶음밥.
오케이, 오케이.
볶음밥.
볶음밥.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저희가 와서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아주 운 좋게 태국분이 갑자기 옆에서 한국어로 저희한테 접근을 하셨어요.
도와주시고. 음.
접근을 해서 친절하게 여기에 뭐 히트 메뉴 이런 거를 이제 선택을 막 해주셔갖고 저희 또 따라 시켰어.
음.
그래서 똠양꿍을 먹을까 말까 솔직히 고민을 좀 했는데 맛집이다.
음, 저, 근데 제가 막 양이 많지를 않으니까 여러 가지 <laughs> 시키기가.
근데 네 개나 시켰어.
근데 뭐, 이것저것.
내 채널에서 네 개면 제일 많이 시킨 거야.
응. 아, 진짜?
보통 두 개 시켜.
뭐지? 코쿤카. <laughs> 근데 좀 되게 엄청 그런 다니셨던 장소보다 되게 깔끔하고, 어, 네.
어, 로컬 샵 치고는 엄청 깔끔하고. 어, 일단 여기가 오픈 주방이고 여기서 봐도 깔끔해. 엄청 깨끗해. 그 다음에 팬이 많어. 천장에.
음.
시원해.
에어컨이 아닌데도 그렇게 덥지 않고.
어, 에어컨 아닌데 진짜 엄청 시원하다.
음.
여기 맛있으면 당연히 또 올 것 같아. 시원해서.
음. 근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어?
왠지.
지금 벌써.
먹어보기 전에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분도 그러잖아. 여기 맛집이라고.
음, 유명한 집이라고. 어, 같다.
우와, 왔다. 아까 저분이 추천한 그분.
패티스, 어, 유명하네.
야, 일단 옆에, 옆에 한국말 하시는 태국 여성분이 추천한 이거. 일단은 요거 한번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 예, 궁금하다 이제. 슬슬 궁금합니다.
근데 너무 크다.
와, 겁나 커. 일단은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뭐가 이렇게 꽉 차 있어?
여기 심지어 뜨거워.
이게 뭐지? 고기, 게살?
게살, 게살 아까 얘기하신 거.
진짜 단면이 겁나 두껍습니다. 찍어서
뜨겁지? 뜨겁더라. 손으로 잡았더니.
와, 겁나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안에 하얀 거 보시는 게 게살이고요. 그 옆에는 약간 어묵맛 나는 거 보니까 생선살 같은 그런 건가 봐. 와, 이거 진짜
너 한 개 더 먹어.
왜 자꾸 돼지로 만들려고 하시죠? 돼지인데?
어묵 안에 게살을 싼, 응, 어묵으로 게살을 싼 거네.
진짜 맛있지? 그리고 요게 지금, 와, 진짜 이거 깜짝 놀랐네. 엄청 크리스피해. 음. 껍데기가. 음, 음, 맛있다.
소리가 미쳤어.
와, 진짜 소리 끝내준다. 일단 첫 번째 요리부터 댓글 달아주신 구독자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너무 맛있네. <laughs> 진짜 너무 맛있다. 왔다. 왔다.
똠양? 이게 똠양이지?
어, 똠양. 이제 저희가 시킨 똠양이 왔는데 이거는 돼지고기 들어간 거예요. 똠양 콩은 아니고 똠양 돼지고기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하여간 돼지고기 버전의 똠양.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돼지고기로 한번 처음 먹어봐. 개인적으로 해산물 들어간 것보다 이게 더 맛있다.
진짜?
아, 약간 매, 매콤하면서 고기가, 음, 고기가 너무 많아. 너무 맛있다. 음.
짠!
네, 이거는 제가 시킨 카파오 무쌉입니다. 와, 이걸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걸 미슐랭 맛집에 와서 먹어보네. 야, 일단 요 피시 소스를 뿌리는 게 진짜 맛있기는 한데, 일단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궁금해, 여기. 되게 깔끔하다.
깔끔해?
제가 이걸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일단 여기가 맛이 좀 깔끔한 편이에요. 다른 데보다 좀 깔끔한 편. 그리고 맛은 그렇게 여기나 다른 맛집이나 그닥 차이는 안 나요. 솔직한 평가로. 맛 없다는 게 아니고 맛있습니다. 이거 안 뿌려도 될 것 같아. 간이 맛이 해갖고.
음. 어때?
되게 담백하고
어.
정말 깔끔 그 잡채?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
그러니까 내가, 내가 무슨 말인지 알았지. 왜, 왜 깔끔을 자꾸 붙이는지. 깔끔해.
음.
맛, 뒷맛이.
아, 군더더기가 좀 없는 맛이고, 어, 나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막 자연 그런 재료 본연의 맛이 막 나는 그런 거.
한 입만 먹어볼게.
음, 마, 많이 먹어.
음. 이게 볶음밥 볶으면 밥이 수분기 날리면서 탄맛도 들어가고 하잖아.
음.
근데 탄맛이 나면서 뒤에가 엄청 깔끔하네, 뒷맛이. 근데 얘도 그랬다?
근데 이거는 내가 피시 소스를 그냥 뿌렸어, 다. 뿌려서 적, 다 좀 적셨는데 나는 되게 좋아하는 맛. 너무 좋아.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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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 잘하네.
음.
아, 구독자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맛있어.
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볼게.
어, 먹어봐, 먹어. 많이 드세요.
음식은 어때요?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아로이, 아로이 맛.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다니까? 태국에 왔는데, 아, 뭘 먹지? 식당 가서 그런 이게 있잖아. 그러면 그냥 다 상, 중간 이상 가. 다음에 누구랑 와도 요거는 꼭 시켜야겠다. 이러면, 와. 와.
음, 사이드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
한 다섯 개 막 이렇게 말고 한 세 개 정도 딱 시키면 될 것 같아.
음, 음,
또 여기 올 때 진짜 우리 도착하기 전에 했다. 아, 또 미슐랭인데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줄 서기 싫은데 이 더울 때 그랬는데 다행히 줄은 안 섰다. 다음에 또 올 것 같아.
음, 진짜 나는 내일 한 번 더 오자고 해도 올 것 같아.
자, 오늘은 파타야 미쉐린 가이드 맛집 Mae Pong Sri 왔는데요. 와, 여기 와서 먹었는데 가격은 진짜 완, 완전 로컬보다는 살짝 높긴 하는데 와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 음식이 뒷맛이 엄청 깔끔해요.
음.
현지분 도움을 받아서 여러 개 이제 추천받아서 시키긴 했는데 다 맛있었어요.
다른 것도 다 먹어보고 싶어요.
그지?
메뉴가 엄청 많은데, 딴 거, 다른 메뉴도 먹어보고 싶어.
아까 봤지? 스캔으로 시키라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
음.
너무 많아가지고. 자, 웬만하면 한국인 입맛에는 거의 다 맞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 파타야에 오셔갖고 뭘 먹을지 고민할 때 Mae Pong Sri 한번 오신 거 추천드립니다. 미쉐린 맛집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줄을 많이 안 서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시청 감사합니다. 괜찮네.
응.